먹다 남은 양배추랑 계란 두 알까지 먹어보게. 이 김치 후레이크도 있고. 짜라란. 음. 음? 음. 김치 후레이크가 진짜 맛있음. 늦었지만 이복으로 계란. 음. 너무 발. 음. 음. 아껴 먹어야 돼. 음. 궁금해서 사봤어요. <clears throat> 이것만 먹어야지 진짜. 아니 이것만 먹어야지 아니라 조금만. 자, 요거트 해가지고 이 정도만 먹을게요. 다이제도 있고. 와, 다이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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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음. 먹다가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음. 음.
이거 산지 되게 오래된. 조금만, 진짜 조금만 먹어야 돼. 어휴, 약 오백 칼로리. <laughs> 약 오백 칼로리. 네, 먹을게요. 예. 음. 상당히 고소다. 음. 화이팅! 화이팅! 시작돼버렸다. 보상 심리가 시작돼버렸어. 여기가 슈프림 골드. 처음 먹어보는 거. 이거는 K-마라. 얘도 처음 먹어보는 거. 신제품. 그리고 제로콜라, 그리고 얼음컵, 아, 치킨무. 랄랄라. 아, 맥주 참았, 참았어. 진짜 참았어, 맥주. 근데 아무래도 뻑살, 뻑살. I got it. Gotcha. 이거 먹어볼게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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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음. 삼만 구천 원. 정가 삼만 구천 원인데 사천 원 할인 쿠폰 나와서 삼만 오천 원에 두 마리 삼만 오천 원. 모르겠다. 몰라. 두 마리 삼만 오천 원. 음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느끼하긴 하네요. 확실히 튀겨가지고.
예.
あんま仲良くなかった。いちねんまえくらい来てて、働いて働いてて、働いて名前もう半年ぐらいになります。小学校の同級。え、毎食どういう料理？なんかよく。
우와. 아, 뭐야? 어떡해. 응. 아, 진짜 크게 욕한다. 알아? 와, 삼 초 남았어, 이 욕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남은 치킨 다 먹고 라면 하나 먹고 일단 씻었어요. 아, 추울 것 같다, 진짜. 와, 냉수 먹을게요. 와, 머리가 벌써 아프다. 와, 이거 된다고.